안녕하세요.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 오늘은 골반을 풀어주고 확장하고 수축하여서 여성분들에게는 자궁 건강과 하체의 붓기가 빠지고 남성분들에게는 전립선 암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대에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허리를 펴고 쭉 양손 머리 위에 합장하고 고개 들어 천정을 바라보고 위로 쭉 밀어주세요. 가슴 앞으로 내려오고 다시 마시고 내쉬며 머리 위로 들어 올리면서 고개 들어 손끝을 바라보고 위로 위로 옆으로 툭 풀어서 자리에 내려옵니다. 자, 두 발을 발바닥이 닿도록 나비 자세에 무릎을 위아래로 흔들어 줍니다. 양손 발을 감싸고 허리를 펴고 무릎을 위아래로 흔들어서 자, 이전 영상 저의 준비 운동을 보시고 따라하시면 더욱 효과적이시고요. 시간이 없으시다면 팔십 퍼센트만 너무 무리하지 않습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고 마시며 올렸다가 내쉬며 아래로, 자, 다시 마시며 올려주고 내쉬며 아래로 내려서 양손으로 허벅지 안쪽까지 꾹꾹 눌러줍니다. 양손 무릎을 짚고 먼저 오른쪽 무릎을 밀어주면서 팔꿈치를 쭉 펴고 어깨도 틀어서 그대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자, 이때 오른쪽 뺨이 마루 쪽을 향해서 내려놓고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무리하지 않습니다. 자, 손으로 무릎 안쪽을 살며시 밀어주면 오른쪽 골반이 열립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자, 다시 반대쪽 팔꿈치를 쭉 펴고 어깨를 틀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왼쪽 뺨이 마루 쪽을 향해서 자, 이제 손으로 무릎 안쪽을 살며시 밀어주면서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는 곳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바로 하셔서 자, 양손 깍지 끼고 발을 감싸고 발을 안으로 살짝 더 당겨줍니다. 허리를 쭉 펴고 고개 들어 숨 들이마시고 계속해서 천정을 바라보면서 아랫배, 팔꿈치, 어깨, 고개가 숙여지도록. 자, 이때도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 어깨가 있는 자리에 고개를 과하게 숙이지 않으시고요. 그대로 어깨 정도 높이에 머물면서 어깨의 긴장을 점점 풀어봅니다. 그대로 머물면서 복식 호흡을 합니다. 마시며 풍선처럼 배를 부풀렸다가 내쉬며 배가 안으로 깊숙이 들어가도록. 마시며 배를 부풀렸다가 내쉬며 배가 안으로 깊숙이 들어갑니다. 본인의 호흡에 따라서 반복합니다. 세 차례 더 호흡을 합니다. 천천히 허리부터 들어 올리면서 허리, 어깨, 고개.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골반의 혈액순환이 왕성해지면서 자궁, 방광, 생식 기능이 강화됩니다. 남성분들은 전립선암을 예방합니다. 그대로 눈을 뜨면서 자, 이제 다리를 좌우로 벌릴 수 있는 만큼 처음에는 구십 도 각도로 해보시고요. 여기에서 조금 더 하실 수 있는 분은 조금 더, 너무 무리하지 않으시고 절대로 무리하지 않습니다. 다리를 벌릴 수 있는 만큼 팔십 퍼센트 정도만 벌려서 엄지가 가운데 가도록 주먹을 쥐고 허벅지 안쪽부터 꽝꽝 두드려 주세요. 많이 두드릴수록 더 유연해지실 거예요. 자, 다음은 허벅지 바깥쪽도 두드려주고 힙 쪽도 시원하게 두드려줍니다. 멈췄다가 자, 양손으로 무릎을 짚고 무릎을 상체를 지그시 아래쪽으로 숙여주면서 내 몸의 무게를 실어줍니다. 이 무릎 뒤쪽이 점점 바닥 쪽으로 닿아보려고 이렇게 무릎이 떠 있다면 살며시 밀어보세요. 바로 하셔서 자, 앉은 상태에서 허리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물론 힘들겠지만 허리를 최대한 세울 수 있는 만큼 바르게 세워보시고요. 양팔은 수평이 되도록 마시고 내쉬며 오른팔을 들어서 옆구리 늘려줍니다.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자, 이때 오른쪽 힙이 뜨지 않으려고 꾹 눌러주면서 팔십 퍼센트 정도만 늘어나고 있는 곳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그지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내려가서, 자, 이때 상체 정면을 향하고 위에 있는 팔은 힘을 턱 빼주고 가장 많이 당겨오는 곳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양손을 머리 위에 깍지 끼고 뒤집어서 높이 들어 올립니다. 손목, 팔꿈치, 어깨도 고개 들어 손등을 바라보고 옆으로 툭 풀어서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눈을 뜨면서 왼쪽 발끝을 잡고 좌우로 흔들흔들 손가락 두 개를 엄지발가락 쪽에 걸어보시고요. 이번에는 좀 더 깊숙이 내려갑니다. 팔을 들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아래로 내려가면서 숙여지는 만큼 잘 되시는 분은 팔꿈치를 다리 안쪽으로 넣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눈을 감고 느껴봅니다. 근육이 늘어나고 늑골 마디마디가 열리고 그 안에 폐포 하나하나가 숨을 쉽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자, 반대쪽 발끝을 잡고 흔들흔들 손가락 두 개를 엄지발가락에 걸어서 팔을 들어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저 이만큼밖에 안 되셔도 괜찮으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곳에서 머물면서 가장 많이 당겨오는 곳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자, 그대로 양손 마루를 짚고 힙을 들었다가 쿵 방아를 찧어봅니다. 자, 이때 허리가 잘 세워지시지 않으시는 분은 이 뒤쪽을 마루를 짚고 힙을 들었다가 쿵 내리시고요. 잘 되시는 분은 허리를 세우고 힙을 들었다가 쿵 방아를 찧어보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골반 쪽에 혈액이 집중되면서 순환이 좋아지시고요.
네, 바로 하셨다가 자, 양손 마루를 짚고 골반을 앞쪽으로 좀 더 밀어보세요. 이 동작을 통해서 우리 이따가 박쥐 자세 하실 텐데요. 박쥐 자세 하실 때 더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 더 많이 내려가실 수 있도록. 지금은 조금 더 움직이지 않는다. 다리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조금 더 움직이지 않는다. 괜찮으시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보면서 네, 바로 하셨다가 자, 이제 박쥐 자세를 배워보실 텐데요. 지금 다리 벌린 것만으로도 운동이 되시는 거예요. 욕심은 내지 않으시고요. 그냥 하체의 순환을 위해서 편안한 만큼만 다리를 벌려준다 생각하는 느낌으로 자, 앞으로 한 걸음 걸어가고 두 걸음 걸어가서 안 되셔도 괜찮으세요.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팔꿈치가 구부려지는 만큼 고개도 그 자리에 숙여줍니다. 어깨 긴장을 점점 풀어주면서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자, 이번에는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만큼 한 걸음씩 걸어가면서 갈 수 있는 만큼 팔을 쭉 뻗어봅니다. 다 안 내려가 주셔도 괜찮으시고요. 요가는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습니다. 내가 시원한 만큼 풀어주고 자, 이 동작은 하시고 나면 굉장히 개운한 동작이고요. 특히 간의 피로도 풀어준다고 해요. 피로감도 사라지고 하체의 붓기도 빼줍니다. 내가 좀 더 이 동작 잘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성분들인 경우는 다리를 이렇게 벌린 채로 여기서 이렇게 빨래를 개시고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자리에서 폰을 이렇게 다리 벌리고 보시면 운동이 되시는 거예요. 책도 이렇게 한 십오 분 정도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좋아지실 거예요. 자, 할 수 있는 만큼 팔을 멀리 뻗은 상태에서 자, 이제 천천히 가져오면서 자, 이제 다리가 많이 당기실 텐데요. 양손 마루 뒤쪽을 짚고 마루 뒤쪽을 짚고 무릎을 톡톡톡 털면서 가져옵니다. 오른다리 구부렸다가 앞으로 톡, 왼발 많이 당기죠. 한 번씩 무릎 톡톡톡.
자, 이제 이번에는 골반을 수축해 봅니다. 왼발을 앞쪽으로, 오른발을 그 위로 올려서, 자, 이때 뒤꿈치가 내 반대쪽 힙 옆으로 가까이 오도록 바짝 당겨 보시고요. 무릎은 내 몸의 중심선상에 삼각형이 되도록 모아줍니다. 이때 무릎이 많이 떠서 잘 안 내려가시는 분도 계실 텐데 괜찮으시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힙을 들었다 내리면서 점점 무릎의 간격을 좁혀줍니다. 좌우로도 흔들어주고 바로 하셨다가 팔을 멀리 보내서 손등에다 대고 가슴을 쭉 펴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계속해서 천정을 바라보면서 아래로 내려가서 상체의 무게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어깨의 긴장도 풀어주고 잘 되시는 분은 턱으로 위에 있는 무릎에 딸깍 끼워줍니다. 지그시 눌러주면서 오른쪽 고관절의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천천히 바로 하셨다가 자, 위에 있는 다리를 구부려 세워서 발바닥에 닿도록 왼쪽 팔꿈치를 구부려서 무릎의 바깥쪽을 짚고 오른손은 힙 뒤쪽 마루를 짚습니다. 자, 이때 너무 멀리 짚지 않으시고요. 허리는 쭉 펴주면서 허리 세워주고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지그시 밀어주면서 허리, 어깨, 고개를 돌려서 자, 이제 아랫배와 괄약근도 수축 꽉 조여줍니다. 마치 장을 꽉 짜주는 것처럼 뱃살이 쏙 빠집니다. 천천히 바로 하셔서 자, 다리를 풀고 무릎 톡톡톡. 다음은 반대쪽으로 오른발을 아래로 왼발을 그 위로 올려서 뒤꿈치 양쪽 힙 옆으로 오고 발목을 잡고 힙을 들었다 내렸다. 자, 좌우 편차가 많이 다르실 거예요. 더 안 되시는 쪽을 집중적으로 더 연습해 보시고요. 좌우로도 흔들흔들 멈췄다가 팔을 멀리 보내서 허리를 펴고 숨 들이마시고 계속해서 천정을 바라보면서 아랫배, 가슴, 어깨, 고개도 숙여주고 상체의 무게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잘 되시는 분은 턱으로 위에 있는 무릎에 딸깍 걸어보시고요. 왼쪽 고관절의 의식을 집중해 봅니다.
가장 많이 당겨오는 곳을 바라봅니다. 천천히 바로 하셔서 그대로 일어나고 위에 있는 무릎을 구부려 세워서 발바닥에 닿도록 오른쪽 팔꿈치를 구부려서 무릎의 바깥쪽을 짚고 왼손은 힙 뒤쪽 마루 짚고 허리는 세워줍니다. 팔을 뻗어서 발목이 잡히는지 한번 볼게요. 잡히시면 그대로 잡고 안 잡히시면 다시 이 상태로 마시고 내쉬며 허리, 어깨, 고개를 돌려서 돌아볼 수 있는 만큼 아랫배 괄약근 수축, 뱃살이 쏙 빠집니다. 천천히 바로 하셔서 자, 두 다리를 풀고 무릎을 톡톡톡 발목도 좌우로 흔들흔들 상체를 세우고 엄지손 맞닿게 시원하게 숨을 내쉽니다. 마무리합니다. 머리 뒤에 깍지 끼고 허리를 쭉 펴고 가슴도 펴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며 고개만 숙였다가 내쉬었다가 상체가 숙여지는 만큼 아래로 바로 하셨다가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려서 좌우로 흔들어주고 뚝 풀어서 손등이 닿이는 만큼 그대로 위로 올라와서 옆으로 동그랗게 말아서 가슴 앞에 모아줍니다. 우리 몸의 세포가 하나하나 깨어나면서 나만의 꽃을 피웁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